안되지! 이래서 메이지 했다면 믿겠습니까, 여러분들?
Smoking.
나이스! 나이스! 나와봐, 나와봐. 차 올리고? 아, 안녕하세요. 맹아야. 자, 여러분들 지금 신화에 갇혔습니다. 지금 맹전딱이 별명이었는데 맹신딱으로 지금 바뀌고 있는 상황이지만요. 하지만 결국에는 전설은 간다. 보여드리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et's go! 구독과 좋아요 따라라랑. 이것들이 달려오겠다는 건데 얘들아, 이거 왜 메이지 땡기냐? 나는 메이지 해야지 그러면.
I've got your back.
<laughs> 네. <laughs>
Holy smoke.
어? 어?
No way!
뭐야?
I've got your back.
안되지! 이래서 메이지 했다면 믿겠습니까, 여러분들?
Ew, why are you foaming at the mouth?
이걸 잡아버려? 와, 너는 올라가라.
Feel the heat. Smoking.
부숴 부숴 임마! 어이, 빨리빨리 부숴야지 임마. 삶이 그렇게 호락하지 않다. 아, 이게 안 맞아? 얘들아, 그렇지.
Holy smoke.
자!
I might be out, but I'm not done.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얘들아, 형 못하지 않는다니까.
Now you see how it's done.
형이 연기하니까 못하는 사람 같았지. 잠깐, 잠깐, 잠깐. 자, 왜 이렇게 잘하시나요?
Ready to face the flames.
아, 이게 잠깐, 잠깐. 이제 온다. 지금?
Holy smoke! I went up in smoke!
에이, 변태 새끼 이거.
I might be harmless, but I'm in no way harmless.
잠깐 집중 좀 할게 얘들아. 아직.
This arm means harm. You're about to feel the heat.
아이, 이 새끼가 뭐 만만해 보이나.
Keep on fighting!
집중, 집중. 어차피 우리가 유리해 지금.
You want a show? I'll give you one.
가자!
Armed and ready.
천천히 얘들아. 급할 거 없다. 이겼다고 생각했을 때가, 야, 막 뒤로 패스하면 어떡해! 아!
Need a change of pace.
그렇지! <laughs> 잘했어! <laughs> 그렇지.
Let's stay calm, but
좋은 선배 만나니까 교육이 됐구나, 프랭크야. 야, 이 새끼 뭐 한다? 에이, 되겠냐, 임마. 그거 됐으면은.
you're about to feel the heat.
나이스! 야, 프랭크야!
Ready to face the flames. Feel the heat. I might be out, but I'm not done.
아,
But I'm in no way harmed.
야, 얘 뭔데? 야, 이거 갔다. 아.
You want a show? I'll give you one.
오!
Maisie to the rescue.
아, 오지 마세요! <laughs> 아, 혹시나 해가지고. 아,
I might be armless, but I'm in no way harmless.
아니야. 근데 프랭크 착하잖아 보니까. 저 봐봐, 착하잖아. 착하면 넘어가자. 아, 아이.
At least I went down in a blaze of
얘들아, 형 없이도 한 골만 넣어도 형 진짜 잘했잖아 이번 판은.
Watch out, that's a fire hazard.
아이, 그렇지.
Fighting for.
프랭크 시원하다. 잘했어, 잘했어. Nice.
I'm gonna snuff you out.
아, 텐션 좀 낮출까 얘들아? 좀 조용한 방송 원하나? 프랭크야! 오 씨발. 아, 프랭크야 미안하다. 이건 내가 사과할게. 진짜 이건 내가 잘못했다.
I'm gonna snuff you out.
됐다, 지금이다.
You better run. At least I went down in a blaze of glory.
야야야야야! 야야!
Ready to face the flame.
<laughs>
That was a blast.
야, 이 새끼. 야, 이 그놈 새끼야! 어, 무비 많죠? 어? 아! 프랭크야 해라! 그, 뚜, 뚜, 뚜! 가면 더! 아, 쟤 무빙 치는 거 확, 손가락, 나이스! 슛! 만만해! 내가 만만해. 아, 근데, 아, 여기에 진짜 배난 애들이 너무 많긴 하다. 그레이 날리보자. 아, 여기는 미코 하고 싶어.
계좌도 어서오고. 잠깐, 잠깐, 집중 좀 하자 진짜. 알겠어요. 야야, 니가 죽으면 어떡해. 에이. 아, 또 에드거 씨발. 상대 에드거는 개침착하네. 참 신기합니다. 야야.
Hey, hey, hey! Easy, fella!
뚜벅이 새끼. 야, 뭐하는데? 아, 나 지켜주려고. 그래, 알았다. 잠깐만. 아, 이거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궁이 차도.
Easy, knucklehead!
어?
Louder, mister.
<laughs>
I'm recording your screams.
잠깐만, 궁을 채운다고 보고. 채우고. 좋아요. 야, 살아라.
Yeah, that's on tape.
아니, 닥쳐 우산쟁이년. 자, 맹콤보 설명 좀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봐. 이렇게 딱 했을 때 두 대면 닿는 거리잖아. 그지? 두 대면. 이럴 때 살짝 이 빨간 게이지를 빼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세 번째 왜 그냥 오는데? 포기를 했구나.
Louder, mister.
강의 중이잖아, 이 새끼.
Hello, my good fellas.
해주잖아. 맹코는 거짓말을 안 해. 이게? 미쳤지?
Telling you, I'm always the one sorting out the mess here.
<laughs> 명준아! <laughs> 우이? 느려졌네? 따잉? 어? 야, 살짝 위험한데, 이거? 거스야, 니가 살살 패라. 명준이. 얘 진심이네.
Oh, easy, knucklehead.
오케이. 가자. 팀큐로 하셨나요? 아예 팀큐로 하는 거는 한 명 무조건 디스코드 끼어서 할 겁니다. 자, 지금 말해놓습니다, 여러분들. 야, 지금 주면 어떡하노?
That's it. Louder, mister.
잠깐, 잠깐, 잠깐. 이거 한번 생각해보자. 어떻게 해야 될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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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lla.
어떻게 하면 이길까? <laughs> 명준아, 왜 그러는데? 너 이리 와봐. YJ? 아, JY?
Gotcha, gotcha.
안녕! <laughs> 이 뚜벅이 새끼야! 내가 그래서 에드걸 안 해, 이 병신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놀아줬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Bye-bye. I'm going up to the big jungle gym and
야, 저 새끼 저지랄할 줄 알았다. 아이고. 어이구, 미안하다. 어이구, 미안하다. 야, 얘 갇혀있는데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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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fella.
벌레? 오케이. 자, 이거 나잖아. 가자! Let's go! 야, 그대로 이어서 우리 뽀로로 공설이가 다시 한 번 더.
내일 개학이라 입사 못해보자. 학교 다니느라 자주 못 봐도 항상 응원해.
항상 응원해 고맙습니다. Let's go! How? Let's go! How? 안 개꿀지? 아, 왜 계속 1픽인데? 아, 그냥 미코해. 아, 스튜도 밴이야. 씨발, 아까 뭐라 했지? 아, 맥스는 바빠서 싫은데. 아니, 나 갑자기 삐뚤어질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자, 궁각 보는 거지. 어? 아, 서지가 싫은데, 서지가? 따라서! 내가 이쪽으로 오그로! 아, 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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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절까지 딱 돌았는데. 천천히. 어? <laughs> 쟤들 가는 거 존나 마음 아픈데. 옛날 내 같다. 내 모습 같아. 따! 그렇지, 그래. 좋아. 뭐가 됐든 가면 돼. 좋아요. 맹팽. 어? 이 새끼 무빙 보소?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남자가 한번 보여줄게. 아, 손이 좀만 더 빨랐더라면. 야이 개년아. 어어어. 나와봐, 나와봐. 자, 형, 팽은, 아, 행크는, 아, 좀 아닌 듯. 에휴, 씨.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NG. 팽이 아주 공 채우기 좋네. 어? 나이스 패스? 차 올리고? 자, 도망 확실하게 해주고. 프랭크 답답하지? 똥땡이 답답하지? 답답해 안 답답해 임마. 아, 까비 까비 까비. 프랭크 답답하지? 끝나고 빠우! 와우! 빠우! 오, 존나 세. 넣었다 넣었다. 에이 바보들. 어?
아, 근데 팽을 왜 하는지 알겠다. 어? 어? 안 들어가? 잠깐, 잠깐, 모른다 이거. 아우! 아, 안 나간다. 야야, 큰일났다. 아이고. <laughs> 오. 아, 나이스 패스. 아, 이 각을 봐버리네. 역시 맹지TV. 아, 이게 맞나요? 이 개쌍년이 어디서. 나이스. 좋았다. 잘했어. 야, 이 새끼 오렙이다. 아, 더러운 놈. 아, 까비. 아, 잘 세웠는데 얘들아, 그지? 천천히 공 채워야 돼. 어? 어? 얘들아, 긴장해라. 잘했잖아, 잘했잖아, 잘했잖아. 이건 잘했잖아. 16초, 16초. 야, 프랭크 마 저지해라. 이 씹새끼가 어디서. 야야, 안된다. 잘 가고. <laughs> 어! 아, 지랄하지 마세요. 아. 어. 야, 온다. 따! 가자. Let's go.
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laughs> 힘들게 이기냐.
이런 씨파거 뭐야 이거?
이거 행크 괜찮지 않냐, 얘들아? 행크 각 좀 보자. 잠깐만, 더 좋은 픽이 있을까? 더 좋은 픽 해보자. 뭐 어때? 이 형 왜 1가지 쓰나요? 어? 좆됐다.
Something smells fishy.
자, 뒤로 빠지면서 하자. 어? 새끼가 돌았나? 아, 어서오고. 어어. 빵! 어. 자, 어?
Time for a shrimpy skirmish.
생긴 게 닮음. 맞긴 해. 나도 인정하는 건 인정하는 바거든? 오케이! 시원하잖아. 형이랑 딱이네. 그니까 진짜 갈걸. 아, 너무 재밌다. 샤발 새끼가 확 대가리에 폭탄 넣는다. 어? 야, 여기 지켜, 여기 지켜. 오! 소용돌이 빔! 빔! 파! 우! 자, 빠?
갓갓.
아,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 이번 주는 신3까지. 오케이.
Let's go!